그날 오후
오늘 몇 박스 들어왔어?
캠핑장 오늘 열일곱 박스 주문하셨거든?
열일곱 박스?
어.
음.
따로 포장되는 딸기는 캠핑장에 납품할 겁니다.
그게 약간 장점이자 단점인데.
전화 왔어.
아, 그래? 오 분 안에 간다.
예, 사장님.
어, 요거는 가지러 가야 돼요? 아니면 갖고 오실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갑니다, 갑니다.
한 오 분, 오 분, 오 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한 오 분 정도만 기다려주세요.
네.
네. 빨리 가야겠다.
그, 더 빨리, 더 빨리.
와, 바쁘다, 바빠.
귀농 후 판로를 고민하면서 가장 먼저 했던 건 발품을 파는 일.
어, 빨리, 시-, 빨리 싣고. 빨리 가야 되겠다. 출동!
농장 근처의 캠핑장을 돌면서 시식 등 딸기 홍보를 했는데요. 그때 닿은 인연이 지금까지 이어져 계속 주문이 들어오는 곳이 있다네요.
빨리빨리 옵니다. 발이 보입니다. 시간 안에 맞춰 갈 수 있겠는데?
우리 하우스가 어떻게 <laughs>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 딱 캠핑장 가는 길목이잖아.
그러니까, 맞아, 맞아.
음. 그 캠핑장 가시는 분들이 여기가 딸기 하우스가 있는지를 모르셨다는 거야.
맞아.
근데 캠핑장에서 이렇게 팔아주고 하시니까 진짜 맛있는 딸기 하는 데네요. 막 그러면서.
캠핑장 그 사장님이 거의 우리 동업하는 분, 거의 그 정도 수준이야. 막, 막, 막.
<laughs> 진짜.
농장에서 오 분 거리에 있는 캠핑장. 작년부터 이곳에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갔다.
맞다.
조심, 조심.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캠핑장 사장님이 직접 손님들에게 주문을 받아서 판매를 도와주십니다.
오늘 몇 분이 주문하신 거예요?
오늘은 한 열일곱 분 일단 주문하셨고, 네.
열일곱 분이요? 우와.
이렇게 하시고 이제 예비로 갖다 놓고 꼭 주문 안 하고 가지러 오는 양반들 있으니까 예비로 이렇게 방송 한번 하고 올게요.
아. <laughs> 네네.
<laughs>
농장에서 지금 막 딸기가 도착했으니 아까 신청을 하셨던 분들께서는 매점으로 오셔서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막 신선한 딸기가 도착했으니 구매를 하셨던 분들께서는 매점으로 오셔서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방송해주셔서 감사해요. 근데 진짜 목소리가 너무 방송적이에요. 목소리 진짜 좋으셨어요.
발 벗고 저희보다 더 이렇게 해주시니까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맞아. 맞아.
이렇게 해야 그리고 손님들이 처음에는 갖다만 놨을 때 모르는데 방송하니까는 이제 예약도 하시고, 또 이제
아,
아.
저희 캠핑장 지금 거의 한 구 년째 돼가는데 여기 동네 어르신분들은 이제 오히려 저랑 더 친한데 아무도 딸기 판매 이런 거 뭐 저한테 문의하신 분도 없고 그랬는데 이제 귀농하시지 얼마 안 되셔갖고 먼저 오셔가지고 말씀해 주셔서 이렇게 하니까 캠퍼분들도 좋아하고 서로서로 좋은 거죠.
네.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셨어요.
아, 또 왔네요. 맛, 맛있었는데.
네. 오늘도 하나 드셔보시고.
네, 딸기 좀 드셔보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 거 드셔보셨어요?
네, 작년에도 먹었었죠.
오, 아.
작년 캠, 캠핑 때도 먹고 올해 좀 맛있네요.
어.
역시.
단골 고객님이셨네요.
아, 그럼요.
<laughs> 오늘에 왔습니다.
깨끗하고 맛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매장에 보내는 것보다 저렴한 가격에 판매.
아유, 그거 좋네요. 깨끗하고. 어, 씻을 필요 없겠네요.
네, 그냥 드셔도 돼요.
어, 그냥 먹어도 되겠네요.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벌써 열세 개 나갔어.
와, 진짜 슉슉 빠지네.
와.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 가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알겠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찾아주는 사람이 많으니 신이 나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캠핑장에서 이렇게 많이 팔아주시 도와주시는데, 그치?
그러니까 이거 우리 농장뿐만 아니라 캠핑장 이 이름까지 같이 걸려있기 때문에.
진짜 캠핑장이 많이 도와주잖아.
그러니까 우리의 열정으로.
열정으로.
열정!
열정!
열정! 열정!
다음 날 부부가 향한 곳은 서량 딸기 하우스가 아니라 알타킹이라는 품종을 키우는 딸기 하우스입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좋은데.
아, 너무너무 좋다. 나들이 가면 딱 좋겠다.
어.
오, 많이 해놨네.
어. 오셨습니까?
딸기 많아?
어, 많이 나와. 오늘은 알타킹을 따야 될 거야, 그지? 너 알타킹 딴다 그랬잖아.
어, 오늘 알타킹 딸 거야.
어, 그래, 알타킹부터 따고 엄마가 이거 재고 있을 테니까.
아, 알겠어.
어, 그래.
수출을 목표로 하우스 한 동에 알타킹을 재배해 왔는데요.
한 시간부로 전투 시작!
시작!
그렇다고 또 물른 것 따면 안 돼.
알겠어.
알타킹은 경북 농업기술원에서 육성한 신품종 딸기로 경도가 좋아 수출을 목적으로 재배되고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렇게 딸기가 좀 많아지니까 이 향이 느껴지는데 설향이랑 좀 다르다.
그치?
어. 약간 색깔적인 거는 알타킹이 좀 더 이쁜 것 같아, 약간.
대과종이고 설향보다 단단한 알타킹은 저장성이 좋아 수출용으로 적합하다는데요. 동남아에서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알타킹은 원래 경도가 워낙 좋다 보니까 물르는 것도 없고 또 거의 완전 오십 퍼센트 그냥 요만큼만 익은 거?
어. 어.
거의 이만큼 반 이상이 하, 하얀데도 우리가 보면 맛이 없잖아.
하얀데? 응.
맛이 없게 보이는데 이게 가는 도중에 후숙이 된대.
응. 오.
그게 알타킹 장, 어, 그런 알타킹의 장점이 그런 거래.
바나나 그런 것처럼?
와, 이거 진짜 엄청 큰데? 킹스베리 말한데?
진짜로?
어.
딸기의 크기가 아이 주먹만한데요.
아, 크다, 진짜. 오, 오, 이 모양도 이쁘네?
아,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이거. 아이 꽉 한 번에 해봐. 아. 와, 안 들어가, 입에. 대박. 그 정도로 크다, 진짜.
음. 되게 달아.
진짜?
응. 어! 어! <laughs> 착즙이야?
와, 진짜 달다, 이건.
달지?
응.
달지? 그게.
이 정도 크기면 나중에 수출할 때 프리미엄 딸기라고 해서 가격 더 높게 받는다고 했어.
응. 어, 그럼 좋겠다.
대박. 아직까지는 몇 개 없지만 내년도에는 좀 잘해갖고 더 잘 만들어야 되겠다.
응.
지난 삼월부터 알타킹을 재배하고 수출해왔습니다.
자, 현시간으로 돌아가자. 돌아가면서 부르는 또 퇴근 군가가 있지. 보람찬 하루 일을 어, 안 해? 끝마치고서 힘차게 장단 맞춰 노래 부르자.
자, 차로 실차.
총 몇 개지?
총 삼십 개.
아, 삼십 개?
어.
일정 수량이 되어야만 수출을 할 수 있는 알타킹. 수량이 많아야 가격을 잘 받을 수 있는데 한 농가에서 감당하긴 어려운 양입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인범 씨가 속한 작목반 농가들이 힘을 합쳐 알타킹을 재배하고 출하까지 맞춰서 함께 수출을 하고 있다는데요. 각각 재배한 알타킹이 출하를 위해 농협에 모이는 날.
도착. 안녕하세요.
에, 뭐야, 삼십 개.
네, 안녕하세요.
삼십 개요, 예.
삼십 개.
어, 많이 갖고 왔네.
더 많이 하려고.
이쪽 봐봐. 어. 뭘 내 잘난 것도 없어.
어, 총무님 내 거 좀 보겠습니다.
어, 이게 없어.
이거
봐.
어,
배우셨네.
이게,
어,
네.
이게 알타킹인데
어.
네.
색깔이 이 정도 돼야 그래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그 수출 쪽에는 이 정도가 돼야지
어, 어,
근데 제가 볼 때는요, 알타킹은 너무 너무 덜 익은 것 같아.
좀 더 익으면.
제 생각에는.
근데 하얀 거라도 쟤들은 원하는 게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하얀 것이 어,
어,
그래서 나 자꾸 조금 덜 익은 거, 덜 익은 거 얘기를 찾는 거예요.
아, 덜 익은 거를 찾는 이유가 이렇게 되면은
맛이 들었단 얘기요.
응, 응.
아삭아삭한 사과 맛이 나.
이렇게 보면 우리가 조금 더 익은 걸 딴 것 같아, 맞지? 근데 수출했을 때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조금 덜 익은 걸 어느 정도 돼도 이제 맛은 들었다 하시니까 우리도 이 정도 수준을 좀 맞춰서 조금 다시
응, 그랬던 것 같아. 어, 응, 어,
맛은 들은 거야.
따야겠다.
어, 우리도 이렇게 해야겠다.
알타킹을 키워보자 했던 건 작목반 회의에서 결정났던 일.
수출 일을 하는 사람이 작목반 농가에 알타킹 재배 소식을 듣고 수출 제안을 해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생소한 품종이라 가격이 낮게 측정되지만 수출하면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다네요.
저희 농장에 여유분 계속 넣어놓고 있어서 저희가 가져와요.
있으니까.
그래, 이것도 같이 줄게.
고생하셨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얼른 가.
네.
어, 수고해.
고생하셨습니다.